현명한 진로 선택, 성공적인 취업. 그러나 전남대엔 융합인재교육원이 있다.
진짜?
아, 탐나는도다. 체계적인 취업 지원 프로그램. 알차구나. 질 높은 취업 정보. 든든하도다. 전남대 융합인재교육원. 내 꿈의 푸른 날개, 전남대 융합인재교육원. 취업 지원에도 단계가 있고 전략이 필요하다. 그래서 전남대 융합인재교육원에서는 학년별로, 단계별로 깨알 같은 취업 지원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일, 이 학년부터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나에게 맞는 직업은 무엇일까? 아직 모르겠다고요? 자기 탐색 및 진로 탐색이 필요하겠군요. 전문적인 심리검사와 심층적인 개인 상담으로 내게 어울리는 직업을 찾아보세요. 일, 이 학년을 대상으로 한 진로 설계와 자기 이해 교과목도 개설돼 있으니까 체크하시고요. 하나 더! 여수 캠퍼스에서는 일, 이 학년 대상 원스톱 취업 코칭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취업 컨설턴트와의 상담을 통해 진로 지도에서 취업 설계까지 그야말로 원스톱으로 맞춤형으로 도와주죠. 학년에 올라갈수록 무거워지는 취업 고민도 융합인재교육원과 함께라면 한결 가벼워집니다. 전문 컨설턴트와의 진로 및 취업 상담은 기본, 학점도 챙기고 정보도 챙기는 취업 교과목 정도는 센스. 그리고 현장 실습 교과목을 활용하면 기업 현장 체험을 통해 이론과 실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취업 스킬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취업 경쟁력 강화 프로그램이 딱이죠. 입사지원서 작성법, 이미지 메이킹, 면접 유형별 대응 전략, 기업체 모의 직무 적성 검사의 모의 면접까지. 이보다 알찰 순 없다. 열심히 취업 준비한 그대 떠나라. 씨엔유 취업 에이스로. 여기는 씨엔유 취업 에이스가 열리는 현장. 대기업 입사 지원 자격을 갖춘 사 학년을 대상으로 입사 지원서 컨설팅부터 다양한 면접 실습까지 전남대인들의 취업 능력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시간이죠.
멘토님들이 자기소개서를 잘 수정해줘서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실전으로 인사 담당하시는 분들께서 저희들 코치를 해주시니까 가려운 곳을 꼭꼭 긁어주는 꼭 쪽집게 강의를 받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일 박 이 일 동안 취업을 짧고 굵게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팀 학습 훈련하면서 작은 사회생활을 미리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취업도 이젠 자기주도 취업 준비가 대세. 내가 꿈꾸는 직무별 취업 동아리에서 더불어 함께 취업 성공으로 가는 길을 열어보세요. 기업이나 공직인사 담당자를 직접 초청해 생생한 취업 정보를 제공하는 채용 설명회도 놓쳐선 안 될 기회. 자, 이제 취업 시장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 볼까요? 도전하는 젊음에겐 입사 지원의 기회를, 기업에겐 우수 인재 선발의 기회를 제공하는 취업 박람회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 기회를 통해 도전하고 변화하라. 그대 전남대인이여, 원하는 대로 꿈꾸고 바라는 대로 이뤄라. 당신 곁엔 믿음직한 취업 멘토 융합인재교육원이 있다. 내 꿈의 푸른 날개, 전남대 융합인재교육원.